안녕하세요. 스타일리시 football 더투탑의 리브 오늘은 저희가 street footballer들이 1대1 판낙게임이나 풋살에서 자주 사용하는 기술인 아카를 한번 준비해 보았는데요.
마누입니다. 아카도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10가지 종류의 아카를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show time!
첫 번째 기술인 이지 아카는 발바닥으로 공을 끌어당겨 공을 띄운 다음에 공이 떠있는 공을 앞끝으로 채 상대 등 뒤쪽으로 제껴내는 기술인데요. 이때 포인트는 공을 위로 올리는 것이 아니라 공을 뒤쪽으로 띄어 갈고리로 걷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자, 두 번째 기술은 knee 아카입니다. 끌어당긴 공을 아웃사이드로 뛰어 올려 무릎을 사용해 바깥쪽으로 보낸 뒤 발끝을 이용해서 상대방 뒤쪽으로 공을 보내는 기술입니다.
네, 세 번째 기술인 아카 3000은 공을 옆으로 띄어 올려 반대발 종아리에 터치됨과 동시에 다리를 순간적으로 펴 방향을 전환시켜주는 기술입니다.
자, 네 번째 기술인 점프 아카는 두 발 사이에 공을 낀 뒤 측면으로 공을 보내 땅으로 내려쳐주는 기술입니다.
자, 다섯 번째 인 아카는 띄어 올린 공을 안쪽 무릎으로 쳐낸 뒤 발 앞끝으로 공을 걸어 상대 등 뒤쪽을 노리는 기술입니다.
자, 여섯 번째 기술인 백 훅은 점프 아카와 동일하게 인사이드 사이에 공을 끼워 진행되는 기술인데요. 등을 진 상황에서 공을 다리 사이에 끼운 뒤 점프하여 인사이드로 공을 상대방 뒤로 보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일곱 번째는 베이직 아카인데요. 아웃사이드로 공을 띄워 발 앞끝으로 걸어주는 기술인데요. 이때 포인트는 디딤발은 제자리에 가만히 있어주는 것이 아니라 아웃사이드로 들어 올릴 때 디딤발이 함께 이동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덟 번째 파라독스는 주발을 사용해 공을 끌어당김과 동시에 반대발로 크로스오버를 타넘으며 발끝을 이용해 공을 띄워 앞끝으로 걸어내주는 기술입니다.
자, 아홉 번째 트리플 아카는 공을 순식간에 세 번을 터치하여 치고 나가주는 기술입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자, 마지막 10번째 기술은 포그바 아카인데요. 프랑스의 포그바 선수가 자신의 볼 감각을 뽐내기 위해 자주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발바닥으로 공을 끌어낸 뒤 인사이드를 사용하여 디딤발 뒤로 들어 올린 후 반대발 발끝으로 걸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10가지 종류의 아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실제 경기장에서는 사용하기가 좀 어렵지만 멋있으면 인정? 응, 인정.
네, 저희는 앞으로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타일리시 풋볼쇼 더투탑이었습니다.
땡띠링띵띵.